자, 예, 오늘은 주말이고요. 가족 모두 이렇게 여기
알몬드 더 주세요. 알몬드 더 줘.
기차 타고 여기 동백산역에서 분천역으로 이제 가고 있습니다. 시원아, 여기 갈 때는 이제 동해 산타 열차 타고 가고, 올 때는 그냥 일반 무궁화호로 이제 돌아올게요. 예. 자, 이렇게 있습니다.
가.
강, 강. 예. 하이원 추추파크에서 이제 Switchback train은 두 번 타봤는데, 이제 이런 일반 열차는, 예, 여객 열차는 처음 타보는 거예요. 자, 선우 기차 타니까 좋아요.
다리가 좋아요.
아이, 좋다고 합니다. 시원아, 기차 타니까 좋아? 아이고, 표정으로 말하는 우리 시원이. 예, 여기 한 50분 정도 걸리는데, 예, 그 분천역에서 조금 이제 놀다가 다시 집으로 가겠습니다.